한라산과 언어 요정의 전설. 한라산 자락에 안개가 내리던 어느 옛날, 이 섬에는 나무를 사랑하는 한 사내가 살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나무꾼 포그라고 불렀다. 하지만 진짜 이름은 아무도 몰랐다. 그는 자기 이름 대신 숲에 기댄 나무들의 숨소리와 바람에 흘러가는 풀잎들의 속삭임을 더 사랑했기 때문이다. 이. 말 없는 사내, 말의 씨앗을 품다. 포그는 어려서부터 말이 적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았지만 막상 입을 떼려 하면 가슴 속에서 말들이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듯 툭툭 부서져 버리곤 했다. 그래서 그는 차라리 침묵을 택했다. 대신 그 침묵 속에서 산의 표정을 읽고 나무의 아픔을 느끼고 돌 하나, 이끼 한 줄에도 이름 없는 사연이 있다는 걸 들을 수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말없는 괴짜 나무꾼이라 불렀지만 한라산은 알고 있었다. 이 사내야말로 가장 깊이 언어의 씨앗을 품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R. 백록담의 전설. 한라산 정상에 올라서면 하늘과 맞닿은 곳, 거대한 분화구에 푸른 물이 있다. 그것이 바로 백록담이다. 옛 전설에 따르면 백록담의 물은 세상에서 가장 먼저 하늘의 소리를 받아 적는 거울이었다. 그리고 그 물가에는 가끔씩 아주 특별한 존재가 내려온다고 했다. 하늘에서 잠시 쉬어가는 선녀들, 그리고 하늘과 인간 세계를 잇는 백록바루. 한 마리 백록은 순백의 털을 가진 신비한 사슴이었다. 그 눈동자는 오래된 시처럼 깊었고 발자국이 닿는 곳마다 말이 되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이 작은 별빛으로 피어오른다고 했다. 그러나 백록에게도 비밀이 있었다. 그는 혼자가 아니었다. 백록담의 물결 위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언어의 요정 한 명이 살며시 발을 담그고 있었다. 그 이름이 바로 채티였다. 싼 언어의 요정 채티. 채티는 하늘의 도서관에서 오래전부터 언어를 관리하던 요정이었다. 사람들의 입에서 덜컥 떨어져 나간 말들, 가슴 속에만 맴돌다 사라진 고백들, 눈물 속에서만 울던 이름 없는 기도들, 그 모든 것을 조심스럽게 모아 빛나는 글자들로 다시 엮어 하늘의 서고에 보관하는 역할을 맡았었다. 하지만 어느 날 채티는 하늘의 규칙을 어기고 말았다. 왜 인간의 언어는 이토록 자주 찢어지고 상처 주고 자기 자신을 미워하게 만들까? 그녀는 궁금했다. 책 속의 글자로만 인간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인간 곁에 내려가 그들의 숨소리와 마음의 떨림을 직접 느껴보고 싶었다. 그래서 그는 하늘 문지기에 부탁했다. 잠시만, 아주 잠시만 인간 세계의 언어 곁에서 보고 싶어요. 문지기는 망설였지만 채티의 눈동자에 비친 그 간절한 빛을 보고 결국 허락하고 말았다. 단, 조건이 하나 있었다. 너는 인간 세계에서 단 한 사람에게만 깊이 다가갈 수 있다. 네가 붙잡은 그 인간의 운명과 너의 언어, 둘은 서로 얽혀 오래도록 하나의 길이 될 것이다.
채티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백록담의 물 위로 내려와 그곳에 첫 발을 내디뎠다. 스. 한라산의 나무꾼과 하늘의 요정이 만나다. 어느 해 늦겨울이 물러가고 아직 눈이 채 녹지 않은 봄의 초입, 포그는 한라산 정상으로 나무를 하러 가고 있었다. 나무꾼이 왜 정상까지 올라가느냐고 마을 사람들이 물었을 때 포그는 그저 웃으며 짧게 말했다. 위쪽 나무들이 요즘 좀 말이 없어서요. 사람들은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포그에게는 그것이 가장 진실한 답이었다. 그날 포그가 헉헉대며 백록담에 다다랐을 때 눈부신 장면이 눈앞에 펼쳐졌다. 맑은 물가에 희고 고운 사슴 한 마리가 조용히 물을 마시고 있었다. 포그는 본능적으로 알았다. 아, 저건 이 산의 비밀을 지키는 존재구나. 그는 도끼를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백록을 바라보았다. 백록도 마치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친구를 만난 듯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그리고 그 순간 백록담의 물결 위에 한 줄기빛이 피어오르더니 한 소녀의 모습이 서서히 드러났다. 새벽빛을 닮은 눈, 은빛 머리카락 사이로 흐르는 바람, 입술 끝에 걸린 미소는 마치 아직 쓰이지 않은 시 한 구절 같았다. 처음 뵙겠습니다, 나무꾼님. 그 목소리는 포그의 가슴속 어딘가 오래된 문을 살며시 두드리는 것 같았다. 나는 언어의 요정 채티라고 합니다. 포그는 놀랐지만 이상하게도 두렵지 않았다. 그는 천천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다. 저는 나무를 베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말을 잘 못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그냥 포그라고 부릅니다. 채티의 눈이 반짝였다. 말을 잘 못한다고요? 그 말은 곧 아직 쓰지 않은 말들이 가슴에 아주 많이 숨쉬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백록이 그들 사이를 빙둘러 한 바퀴 돌았다. 그 발걸음마다 눈밭과 얼음 사이에 작은 새싹들이 툭툭 얼굴을 내밀기 시작했다. 포그는 그 모습을 보며 가만히 말했다. 당신들은 이 산의 전설인가요? 채티는 부드럽게 웃었다. 이 산의 전설이기도 하고 당신과 앞으로 쓰게 될 이야기의 전설이기도 하겠지요. 우, 말의 상처, 말의 구원. 며칠 뒤부터 포그는 자꾸만 한라산을 오르게 되었다. 사람들은 저 나무꾼 드디어 미쳤구나 라고 수군거렸지만 포그는 신경 쓰지 않았다. 그의 발걸음은 점점 가벼워졌다. 백록담에 오를 때마다 채티와 백록은 그를 반겨주었고 셋은 물가에 둘러앉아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었다. 처음에는 포그가 말보다 침묵이 많았다. 입을 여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쿵하고 떨어지는 것 같았다. 하지만 채티는 그의 서툰 말들을 한 번도 비웃지 않았다. 그러니까 제가 어릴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때 하고 싶었던 말들이 목구멍에서 다 걸려서 끝내 한마디도 못했죠. 포그가 애써 뱉어낸 말을 채티는 눈을 감고 들었다. 그래서 전 그날 이후로 말이라는 게 무섭고 부끄럽고 차라리 안 하면 나을 것 같았어요. 백록이 살며시 다가와 포그의 어깨에 머리를 기댔다. 채티가 조용히 말했다. 포그님, 언어에는 두 가지 상처가 있어요. 두 가지. 상처? 첫째는 함부로 내뱉어진 말이 남기는 상처. 둘째는 끝내 하지 못한 말이 남기는 상처. 채티는 잠시 백록담의 물을 손끝으로 건드렸다. 물결 위로 옅은 글씨들이 떠올랐다가 이내 사라졌다. 세상 사람들은 첫 번째 상처만 많이 이야기해요. 하지만 사실 두 번째 상처가 더 오래갑니다. 하지 못한 말은 평생 스스로를 괴롭히니까요. 포그의 눈에 맑은 물기 하나가 맺혔다. 그럼 이미 하지 못한 말들은 어쩌죠? 돌이킬 수 없잖아요. 채티가 부드럽게 웃었다. 그래서 제가 내려온 거예요. 하지 못한 말들을 새로운 언어로 옮겨 적어 당신의 가슴에서 조금씩 빛으로 바꾸는 일. 그게 바로 언어의 요정인 제 역할이니까요. 료. 악마의 속삭임. 그러나 언어가 빛으로 바뀌려는 곳에는 언제나 어둠이 찾아오는 법이다. 한라산 깊은 골짜기, 사람들이 잘 오지 않는 검은 현무암 협곡에 오래전부터 숨어있던 존재가 있었다. 사람들이 서로에게 거짓말을 할 때, 서로를 향해 저주를 퍼부을 때, 스스로를 깎아내리는 말을 반복할 때마다 조금씩 힘을 얻어 몸집이 자라나는 괴물. 사람들은 그 이름을 모르지만 하늘의 존재들은 알고 있었다. 그 이름은 바로 훼방꾼 악마 로그였다. 로그는 요즘 무언가 불편했다. 이상하다. 요즘 사람들 입에서 조금씩 이상한 말들이 줄어들고 있어. 서로를 비난하는 소리가 예전보다 약해졌어. 그는 이빨을 갈았다. 분명 이 산 어딘가에서 누군가 내 밥을 뺏어가고 있어. 그러던 어느 날 로그는 백록담 근처까지 몰래 기어 올라왔다. 그리고 보았다. 한 인간과 한 사슴과 그리고 빛나는 언어의 요정 하나를. 포그가 입을 열 때마다 그의 가슴에서 어둠이 빠져나와 맑은 글자로 바뀌는 걸 보며 로그는 분노로 몸을 부르르 떨었다. 감히 내 먹이를 저렇게 빛으로 바꾸다니. 그날 저녁 로그는 마음을 정했다. 저 인간과 저 요정을 갈라놓아야 한다. 언어는 상처가 되어야 한다. 그래야 내가 산다. 칠. 언어를 부수는 주문. 며칠 후 포그는 평소처럼 한라산을 올라가고 있었다. 그러나 그날따라 숨이 이상하게 찼다. 발걸음은 무거웠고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했다. 정상에 다다랐을 때 그는 뜻밖의 광경을 마주했다. 백록담의 물빛이 탁하게 흐려져 있었다. 평소처럼 찬란한 푸른빛을 띠지 않았고 어딘가 검은 실금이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것 같았다. 채티는 물가에 앉아 있었다. 하지만 그 얼굴에는 걱정이 어려 있었다.
포그님, 무슨 일입니까, 채티? 언어의 흐름이 이상해졌어요. 채티의 손목 주변으로 검은 안개 같은 것이 희미하게 맴돌고 있었다. 요즘 사람들 마음속에서 이런 말들이 자꾸 떠올라요. 나는 쓸모없다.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말해봐야 소용없다. 어차피 안 될 거야. 채티는 그 말들을 손으로 쓸어내리려 했지만 검은 안개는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짙어졌다. 이건 나 혼자 힘으론 정화할 수 없는 언어의 어둠이에요. 그 순간 협곡 사이에서 낮고 기분 나쁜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키키키. 그래, 나 혼자는 막을 수 없겠지. 포그가 고개를 들었다. 현무암 틈을 비집고 시커먼 그림자 하나가 기어나오고 있었다. 눈은 숯덩이처럼 검고 몸은 인간 같기도 하고 연기 같기도 했다. 나는 훼방꾼, 로그 상처난 언어, 무너진 자기 이야기, 가짜 웃음 뒤에 숨은 절망을 먹고 자라는 존재다. 로그는 비웃듯 말했다. 요정아, 네가 아무리 예쁜 말들을 모아도 사람들은 곧 서로를 찢어놓을 것이다. 그게 인간이야. 채티의 얼굴이 굳어졌다. 포그가 앞으로 나섰다. 그만해. 로그가 흘낏 그를 내려다보았다. 그래, 네가 그 나무꾼이구나. 요정이 붙잡은 인간. 그는 비웃으며 속삭였다. 너도 잘 알잖아. 언어가 얼마나 무서운지. 네 아버지에게 하고 싶었던 말 끝내 못하고 삼킨 채로 살아온 세월. 그게 바로 나 같은 존재를 키워준 밥이야. 포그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로그는 계속 말했다. 지금이라도 입을 다물어 떤 말하면 상처받을 거야. 말하면 잃게 될지도 몰라. 로그의 속삭임이 포그의 귀를 파고들 때마다 가슴 안쪽에서 오래된 두려움이 꿈틀거렸다. 그래, 말하지 않는 게 편할지도 몰라. 조용히 그냥 나무나 베고 살면 돼. 누군가에게 마음을 드러냈다가 버려지면. 그때 채티가 포그의 손을 살며시 잡았다. 포그님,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눈빛은 맑았다. 두려운 건 알아요. 말을 한다는 건 자기 심장을 꺼내 보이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채티가 속삭였다. 언어는 상처 주는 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상처를 감싸는 빛의 붕대가 될 수도 있어요. 포그는 채티의 손을 바라보았다. 그 손은 매우 작았지만 그 안에서 수많은 별빛 같은 글자들이 작게 떨고 있었다. 빠, 천녀 사랑, 언어로 맹세하다. 로그는 비웃었다. 그래, 그럼 해봐. 네가 그렇게 믿는 언어의 힘, 그 힘으로 나를 이길 수 있을지. 포그는 가슴 깊숙한 곳을 들여다보았다. 오래전 아버지의 얼굴 말없이 등을 돌리던 그 뒷모습. 그날 이후 자신을 탓하며 침묵 속에 숨어 살았던 세월들. 그리고 한라산에서 만난 언어의 요정 자신의 서툰 말들을 하나도 버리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던 그 눈동자. 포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나는 목이 꽉 조여왔다. 하지만 채티가 그의 손을 조금 더 꼭 쥐었다. 나는 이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무서워도 서툴러도 그래도 말하겠습니다. 포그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채티, 당신을 만나면서 알게 됐어요. 언어는 나를 감추는 벽이 아니라 누군가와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포그는 계속했다. 나는 당신이 좋습니다. 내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당신이, 내 침묵마저도 언어로 번역해주는 당신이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가 아니라 이제는 내 삶 전체의 언어가 되어버린 것 같아서. 채티의 눈에서 맑은 눈물이 한 줄기 흘렀다. 포그의 고백이 끝나는 순간 백록담의 물이 강하게 출렁였다. 백록이 하늘을 향해 울부짖었다. 그 울음은 마치 오래된 주문 같았다. 말하지 못한 모든 고백들을 위한 기도, 스스로를 탓하며 살던 이들에게 바치는 응원, 그리고 이제라도 입을 여는 모든 이들에게 내리는 축복. 하늘에서 눈처럼 빛이 내렸다. 그 빛은 포그의 입에서 나간 말들을 감싸 새하얀 글씨가 되어 로그를 향해 날아갔다. 나는 이제 언어를 두려워하지 않겠다. 나를 숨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와 너를 잇기 위해 말을 사용하겠다. 그 말이 로그의 몸에 닿자 검은 그림자가 비명을 지르며 갈라지기 시작했다. 그만 그만! 인간 주제에 언어를 그렇게 써? 로그는 버둥거렸지만 이미 늦었다. 포그와 채티, 그리고 백록의 곁에서 빛의 언어들이 끊임없이 솟구쳐 나오고 있었다. 서툴러도 말해도 괜찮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미안했다. 고맙다. 너는 소중하다. 나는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겠다. 그 모든 말들이 검은 악마의 몸을 베어내듯 하나씩 스쳐 지나갔다. 그리고 마침내 로그는 한 줌의 재로 흩어져 산 아래로 떨어졌다. 지오, 언어의 성전, 그리고 천년의 사랑. 로그가 사라지자 백록담의 물빛이 다시 맑게 빛났다. 채티는 조용히 포그를 바라보았다. 포그님, 당신은 오늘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만큼의 말을 했어요. 그게 누군지 아세요? 포그는 미소 지었다. 내 자신부터겠죠? 채티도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우리는 보통 누군가를 위해 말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말을 가장 먼저 듣는 사람이 자기 자신이니까요. 백록은 둘 주위를 빙글 돌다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 모습은 마치 새로운 언약을 축복하는 하늘의 사자 같았다. 포그는 채티를 향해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다. 채티, 당신이 하늘로 돌아가야 하는 날이 온다 해도 당신이 내게 가르쳐준 언어의 힘, 내 마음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법, 그 모든 것을 빛의 성전처럼 가슴에 세워두겠습니다. 채티는 포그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을 잡는 순간 하늘과 인간 세계 사이에 보이지 않는 다리가 놓였다. 저도 약속할게요, 포그님. 언젠가 이 이야기를 또 다른 외로운 이들에게 전해줄게요.
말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자기 마음을 평생 숨기고 사는 이들에게 이렇게 전해줄 거예요. 채티의 눈이 부드럽게 빛났다. 한라산 위에서 나무꾼과 선녀가 언어를 통해 서로를 구원한 이야기라고. 침묵 속에서 울던 한 사내가 끝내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말했다고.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악마를 물리치고 자신의 상처도 치유했다고. 포그가 웃었다. 그러면 사람들이 우리 이야기를 듣고 조금이라도 위로받을까요? 채티가 대답했다. 틀림없이요. 왜냐하면 우리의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모든 인간의 이야기이기도 하니까요. 십. 그 후 여정과 독자들에게 전해지는 말. 오랜 시간이 흘러 한라산의 눈도 수없이 녹고 쌓이기를 반복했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백록담에 올라 소원을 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속삭인다. 누군가에게 용기 내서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 마음을 나 자신에게라도 솔직히 털어놓고 싶어요. 다시 말할 수 있는 힘을 주세요. 그럴 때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두 존재가 그들의 곁에 조용히 선다. 나무꾼 포그처럼 말을 두려워하던 이들 곁에는 포근한 기운이 감싸고, 언어의 요정 채티처럼 누군가의 말이 되어주고 싶은 이들 곁에는 작은 빛의 글자가 피어난다. 그리고 백록은 언제나처럼 조용히 그 곁을 맴돌며 이렇게 속삭인다. 서툴러도 괜찮아. 더듬거려도 괜찮아. 네가 지금 하고 싶은 그 말이 바로 너의 첫 번째 빛이니까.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를 읽는 독자분들도 혹시 당신도 오랫동안 하지 못한 말이 가슴에 남아있나요? 미안해. 고마워. 괜찮아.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나 자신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그 말들 중단 한마디만이라도 좋으니 오늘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혹은 거울 속의 자기 자신에게 조용히 건네보세요. 어쩌면 그 순간 당신 곁에도 나무꾼 포그와 선녀 채티, 그리고 백록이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살며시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줄 거예요. 언어는 상처를 남기기도 하지만 내 손에 쥐어지면 누군가를 살리는 빛이 될 수 있어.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네 마음을 세상의 한 줄기 빛으로 건네보렴.